서포터 포지션, 라인전 단계 전투 파트입니다. 아군 챔피언 스킬에 맞춰서 스킬 연계를 하는 것에 대해 보겠습니다. 일 레벨 단계에서 라인을 밀어 선 이 레벨 주도권을 가져오는 쓰레쉬. 쓰레쉬는 징크스와 연계하기 좋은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Q E 스킬 연계로 징크스 덫을 밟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상대 케이틀린을 Q 스킬로 끌어오는데 케이틀린이 점멸을 쓰고 빠져나가네요. 대신 제라스가 덫을 밟아서 쫓아가지만 긴 싸움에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. 자신의 스킬을 아군 스킬과 연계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스킬 구성이 필요합니다. 쓰레쉬가 그랩 후 케이틀린의 스턴 상태가 끝나기 전에 들어가면서 이 스킬을 쓰거나 케이틀린이 점멸 쓰는 걸 보고 맞점멸을 쓴 후 이를 사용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플레이를 해주세요. 좋은 스킬 연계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징크스 W 스킬에 느려진 진을 그랩 후 최대한 끌고 온 후 이 스킬을 사용하여 확실하게 당겨옵니다. 진을 잡고 살아가네요. 이처럼 그랩 후 아군 원딜과 스킬 연계가 되도록 확실하게 스킬 사용을 해야 합니다.